오늘은 제가 바로 이 석궁 무기 시험을 할 거예요. 실험이 아니라 시험을 할 겁니다. 어, 시, 실험, 실험이죠?
자,
어, 네.
일 번.
자, 일 번, 아, 저희 아빠가 한번 할 거예요. 아빠 잠시만 쏘지 마. 준비, 시작! 아, 첫 번째는 석탄이죠. 음. 자, 두 번째, 쓰리, 투, 원.
오!
자, 어디 갔지?
빠져나갔어.
여러분, 박스를 완전히 관통했어요. 여기 보시나? 이건데, 이건데, 네, 이건데, 여기를 완전히, 네?
자, 두 번째.
두 번째, 쓰리, 투, 원, 파이어!
오!
여러분,
야, 완전 잘 나가.
여러분, <laughs> 장난이 아니라 진짠데 이건 앞에가 이렇게 둥글거든요?
성공!
그런데 이, 이거를 뚫었다는 건 저 석궁 힘이 엄청 세다는 건데, 아빠 나도 쏴볼래.
야, 이게 잘 나간다, 이게 진짜.
자, 한번 쏴보도록 하죠. 아빠 카메라맨이 되세요. 날 찍어줘.
좋아, 잘 보고. 자,
아빠 쓰리 투 원 해줘.
쓰리, 투, 원, 발사!
아, 못 맞췄어. 아빠 근데 이번엔 거리.
자, 한 번만 날려볼까? 얼마나 날라가? 어디까지 날라가?
자, 어디까지 날아가는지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자, 일단 여기다 놓고 쓰리, 투, 원, 파이어!
여러분? 이 화살이 어디 갔죠? 어디 있어? 왜 어디 있지? 여기? 도대체 보여 이게?
여기 앞으로 이렇게 날라가.
아, 이쪽에. 여러분, 저기서부터 여기까지 날라왔어요.
자, 이거는
자, 갑니다. 쓰리, 투, 원.
오, 대단합니다.
네, 대단합니다. 어디까지 갔지?
자, 오토바이.
이거는 살인 무기입니다. 절대 사람한테 쏘면 안 돼요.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 다시 한번 해봅시다. 오. 아빠 이거 해야지 라이터 킵니다.
라이터 킵니다.
네, 라이터 킵니다. <laughs> 자, 쓰리, 투, 원, 파이어! 발사! 자, 가지고 올게요.
그 뒤쪽에 있어. 뒤로. 이게 날라가.
이건 네 개를 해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실험 삼아 두 개만.
네.
자,
이게 잘
들어와 쏴봐.
알았어. 알았어. 오, 깜짝이야.
항상 조심해야 돼.
딱 붙잡고, 딱 놓고. 자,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리, 투, 원.
화탈.
아니야.
이렇게 해야 돼?
좀 더.
어디 있는지?
어떤 거야?
저쪽으로?
거기 오른쪽, 오른쪽. 이쪽에. 앞에.
깜짝이야!
이게 너무 많이 쏘는데? 화살이 쭉 이렇게 밑으로 갈라서 내려가는 게 아니고 이렇게 손을 봐야 돼.
이걸 좀 구부려. 어, 추워. 움직여. 어,
자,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한 번 더 움직여. 쓰리, 투, 원!
오! 잘 날라가네.
뛰어가는 우리 아빠. <laughs>
이게 맞네. 이것도 손 봐야 되고.
오, 깜짝.
방법을 찾았어.
일단 밖에 버리고 가. 자, 자, 이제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죠. 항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빠 해야지.
라이터 끕니다.